축하드립니다. 저희 채널이 5만 명이 넘어갔어요. 지금 아, 5천 명.
5만 명이 아니라 5천 명이요.
<laughs> NG. 덕후들의 IT 프로덕입니다. 저는 오늘의 1일 게스트 유아린이고요. 제가 5천 명을 돌파했다고 해서 지금 이렇게 영상 메시지를 남기고 있는데요. 5천 명 돌파 기념으로 저희 이벤트 진행 중이에요. 피젯 스피너 한 쌍, 이거는 검정색이고요. 이건 빨간 색깔. 총 두 분을 추첨해서 드리고 있는 선물이거든요. 그래서 톤플러스 HBS 920 이 상품을 여러분께 드립니다. 이 제품은 저희 채널에도 들어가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아주 신상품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 fidget spinner를 엄청나게 연습을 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. 이게 마테리얼 보이시죠? 앞으로도 10,000명, 2만 명 이렇게 구독자 수가 늘 때마다 이벤트를 계속해서 진행 중이니까요. 좋아요와 채널 구독 많이 때려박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삥!